救命啊! 사람 살려입니다. 救命 구원할 구자, 목숨 명자입니다. 목숨을 구해주세요. 사람 살려입니다. 救命啊!怎么了? 어떻게 된 일이죠? 무슨 일이에요? 怎么了?我朋友被车撞了. 내 친구가 차에 부딪혔어요. 我朋友 내 친구가 被车 차에 의해서, 그래서 피동문입니다. 뭐뭇에 의해, 被 차에 의해 撞了 부딪혔어요. 부딪히다가 撞입니다. 네, 벽이나 뭐 전봇대 혹은 차에 부딪혔을 때, 네, 사람과 사람이 부딪혔을 때도 撞을 사용합니다. 我朋友被车撞了. 자, 时间撞了라는 말이 있어요. 시간이 부딪혔다. 무슨 뜻일까요? 겹쳤다요. 네, 약속 시간이 겹치다 라는 상황에서도 어, 이 동사를 씁니다. 어, 어떡하지? 怎么办? 아, 时间撞了. 어, 약속 시간이 겹쳤어. 时间撞了.
救命啊！怎么了？我朋友被车撞了。
긴급 상황 시 도움을 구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입니다. 救命啊! 네, 사람 살려이죠. 帮帮我. 저 좀 도와주세요. 帮帮我吧.来人呐. 누군가 좀 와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입니다. 来人呐.着火了. 네, 불이야 입니다. 着는 붙을 착자예요. 불이 붙었다요. 그래서 불이야 라는 뜻이 됩니다. 着火了. 자, 중요한 말이 救命啊죠. 네, 사람 살려이고요. 着火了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네, 살려주세요. 救命啊. 불이야. 着火了. 좀 도와주세요. 帮帮我吧. 거기 누구 없어요? 来人呐.
救命啊！
帮帮我！来人啊！
快叫救护车. 빨리 구급차를 불러주세요. 快 빨리 부사로 쓰였습니다. 很快 하면은 빠르다인데요. 그때는 형용사이고요. 여기서는 叫 동사 앞에 놓였죠. 그래서 부사의 형태로 쓰였습니다. 빨리 불러주세요. 快叫. 叫는 이름을 부르다라는 뜻도 있지만 누군가를 부르다 혹은 차를 부르다, 택시를 부르다 할 때도 사용합니다. 救护车 구급차이죠. 구원해주고 보호해주는 차예요. 구급차입니다. 救护车.快叫救护车.快叫救护车。警察 경찰입니다. 快叫警察 경찰 빨리 불러주세요. 快叫警察吧。일이공 네, 일이공 구급차 전화번호이고요. 일일공 일일영 일일공 경찰서 전화번호입니다. 快叫일이공 네, 일이공 빨리 불러주세요. 구급차 빨리 불러주세요. 快叫일일공 네, 경찰서 전화번호죠. 일일공 빨리 불러주세요. 快叫救护车快叫警察快叫일이공快叫일일공 被车撞了 차에 부딪혔어요. 被는 뭐뭇에 의해로 해석하고 피동문을 형성합니다. 차에 의해서撞 부딪히게 되었다. 차에 부딪혔어요. 자, 앞에 我朋友 주어가 생략됐죠. 我朋友被车撞了. 내 친구가 차에 의해서 부딪히게 되었어요. 차에 부딪혔어요. 我朋友被车撞了. 자, 撞时间时间撞了 시간이 겹쳤다. 时间撞了 네, 앞에서 배웠습니다. 撞 부딪히다. 发生了交通事故了。发生 발생하다. 交通事故 네, 교통사고입니다. 发生了交通事故了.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被车撞了。我朋友被车撞了。发生了交通事故了。发生了交通事故了。 자, 我把他打了 하게 되면 나는 그를 때렸다입니다. 把 목적격 조사 을이죠. 그를 打了 때리다요. 자, 이걸 피동문으로 만들면 他被我打了라고 합니다. 그는 나에 의해서 맞게 되었다. 이 말은 그 사람은 나한테 맞았다입니다. 他被我打了. 다시 나는 그를 때렸다. 我把他打了.我把他打了. 그는 나한테 맞았다. 他被我打了.他被我打了.
차에 치였어요.
被车撞了。
发生了交通事故了。
확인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练习练习。救命啊！是什么意思呢？ 네, 살려주세요. 이죠? 救命啊！救护车 구원해주고 보호해주는 차예요. 救护车 네, 구급차입니다. 快叫救护车 빨리 구급차 좀 불러주세요. 快叫救护车. 자, 삼 번은 被车撞了 피동문이죠. 차에 부딪혔다. 네, 被车撞了. 경찰은 뭡니까? 警察죠. 네, 빨리 경찰 좀 불러주세요. 快叫警察吧.快叫警察吧. 문장을 읽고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단어를 찾으세요. 第一道题 사람 살려. 救命啊 이죠. 네, 救命啊. 자, 불이야는 뭡니까? 着火了,着火了. 거기 누구 없어요? 来人呐,来人呐. 네, 거기 아무도 없어요. 이 세 가지 표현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시 사람 살려. 救命啊. 불이야. 着火了. 거기 아무도 없어요? 来人呐.第二道题 이 번 문제. 구급차를 빨리 불러주세요. 자, 부르다. 叫이죠. 快叫救护车.快叫救护车.第三道题 마지막 삼 번 문제입니다. 차에 치였어요. 차에 부딪혔어요. 자, 피동문을 만들어야 되겠죠. 被입니다. 네, 뭐뭇에 의해 被.被车撞了. 차에 부딪혔어요. 주어 내 친구죠. 我朋友 네, 그 사람 他被车撞了.他被车撞了.